안녕하고요. 오늘은 샤인머스켓 먹방 샤샤샤. 음, 망고 포도맛 처음 먹어봐요. 맛있어. 탱글탱글 탱글탱글. 음, 청포도 같은데 망고 맛. 그리고 더 부드럽고 달달해요. 씨도 없어. 탱글탱글. 음. 아, 샤인머스켓 꼬치. 음. 와. 음. 와. 지구에는 맛있는 게 정말 많구나. 와, 진짜 달아요. 생크림을 코. 아.
단단단단. 와. 돌돌돌. 케이크 위에 얹어있는 과일 같아요. 음. 이번엔 과자에 생크림 묻히고 샤인머스켓 올리고 또 과자를 얹어서 과자 샌드위치. 음. 음. 꿀맛. 바삭바삭 달달구리. 이거는 통째로. 음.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어. 이렇게 먹으니까 과즙이 팡팡 튀어요. 음. 입안 가득 과즙 팡팡. 아차가 차가 차가. 이번엔 몇 개 얼려왔어요. 얼려왔어요. 음. 아차. 아주 살짝 얼렸어요. 음. 와, 얼려 먹으니까 샤베트 같아. 아, 이 지려요. 음. 아, 금동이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